내가 샴푸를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었던 적이 있었거든. 탈모 샴푸를 쭉 이렇게 나열해서 해보고 리뷰를 해보고 싶다 생각했는데,
저 그거 궁금해요. 티에스.
에이, 광고빨. 잘 팔려면 뭐 해야 돼? 광고해야 되지. 티에스 샴푸는 특히나 티비 광고도 엄청 나왔잖아. 유명한 연예인 쓰면서 뭐 돈값 했지. 환자들 티에스 샴푸 쓰는 사람들 엄청 많아.
그죠?
어. 근데 그분들이 샴푸 쓰고 뭐 좋아졌냐? 모르겠다고. 다 그래. 아니면 뭐 덜 빠지는 것 같긴 한데. 근데 과연 그게 진짜 샴푸 때문일까? 기능성 샴푸, 화장품 이런 게 실제로 그 화장품, 샴푸 그 이상을 뛰어넘을 수가 없어. 내가 볼 때는. 그럼 그게 되면 말, 말했지. 항상 내가 말하면 약이 돼야 돼, 약. 새로운 기술이 발명이 돼서 어, 좀 더 좋은 화장품, 좀 더 좋은 샴푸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약을, 약을 따라갈 수는 없다라는 게 이제 내 생각이지.
막 사람들이 카, 카페인 샴푸?
이게 내가 말한 게 카페인 샴푸.
네, 그 커피로 샴푸 만드는 거를.
어, 어. 아, 아, 그런 거 쓰면 안 돼. 어성, 어성초로 유명했던 병원이 하나 있어. 의원, 이게 서울, 경기도였나? 무슨 의원이라고 하나 있는데 엄청 유명했어, 그 당시에. 내가 그걸 보면서도 역시나 참 돈은 저렇게 벌어야 되는데, 물론 그렇게 버는 분들을 뭔가 비하하고 비난하는 이게 맞나 아닌가도 모르겠다만, 장사 앞에서 이게 돈이라는 거 앞에서는 내가 이걸 뭔가 내가 누구를 탓하고 하는 게 맞는 건가 싶긴 한데, 아, 나는 내 장사를 못하는 사람으로서는 부러워. 사실 솔직한 심정은 너무 부럽지. 왜냐면 오, 저렇게 잘 팔아서 돈 많이 벌면 정말 좋아. 근데 이제 이게 진짜 효과가 정말 있으면 해도 되는데, 효과가 너무 애매하고 근거가 없고 한 걸 있다라고 말하고 판다는 거는 양심의 문제라서, 게다가 그걸 제품으로 누군가가 만든 게 아니라 개인이 만들고 막 만드니까 민간요법인 거지. 과학은 유행을 탈 수 없다고 생각해, 나는. 그러니까 치료가 이때는 유행했던 치료인데 이때는 안 된다. 정말 효과가 그땐 진짜 있었는데 더 발전된 치료가 있어서 안 쓰이는 건 이해가 돼. 하지만 민간요법은 그 치료가 효과가 있다는 정도의 수준도 못 미치는 정도인데 유행을 한다. 아, 유행은 없어. 그런 건 불가능이야. 하면 안 된다고 봐, 난 개인적으로. 왜냐하면 암 치료가 됐다 절에 들어갔더니 그럼 암 환자분들이 다 절에 들어가냐는 거야. 정말 우연찮게 뭐 정말 만 명에 한 명꼴이 나온 것보다는 당연히 만 명의 연구가 돼서 만 명에 천 명이 되는 게 당연히 이걸 해야 되는 거야. 근데 이제 민간요법은 만 명 중 한 명이 된다 이런 개념이라고 난 보기 때문에 그거 해도 돼, 나쁜 게 없을 순 있지만 혹여나 잘못되면 그 문제의 책임은 다 누가 질 건데 인 거지. 근데 아까 말했지만 만 명 중 천 명이 되는 그런 걸 다 해봤어. 너무너무 다 해봤는데 해라는 거를 정말 안 돼. 그럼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이런 걸 하겠다. 그거는 난 이해되긴 하지만 그걸 게다가 그걸 또 장사로 이용하는 건 난 좀, 아, 좀 별로지. 좋아하지 않지. 근데 이제 뭐 이런 건 적어도 샴푸 같은 건 근데 어찌됐든 나름 자기들이 제품을 만들어 파는 거니까 민간요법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제품이니까 그 회사가 뭐 연구를 안 해봤겠냐는 거야. 눈꽃만큼의 효과가 없는 건 아니니까. 그래서 나도 샴푸 써라. 탈모 샴푸는. 왜냐? 일반 샴푸보단 낫겠지 뭐. 이런 마인드로 하는 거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